안녕하십니까. 이번 소식은 축구 세계에서 눈길을 끈 주목할 만한 이야기입니다. 이강인 선수에 관한 소식입니다.
나를 비난하라. 이강인의 리더십, 막내형 위 성장. 황금재능 이강인, 이십삼 파리생제르맹, 이, 원팀 정신을 발휘했습니다. 영원히 막내로만 여겨졌던 이강인이 이제는 대한민국 축구 A대표팀을 대표하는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A대표팀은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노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역대급 스쿼드를 앞세워 천구백육십 년 이후 맥이 끊긴 우승컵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도전은 사 강에서 좌절했습니다. 복병 요르단에 영 대 이로 패했습니다.
경기 후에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강인은 클린스만 감독을 대표하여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많은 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어느 한 선수를 비난하지 말고 누군가 비난하고 싶다면 나를 비난했으면 좋겠다는 것이다. 어느 선수를 비난하고 감독님을 비난하는 것은 옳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진정한 패배는 팀이었다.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한 것은 팀이다. 개인적으로 비난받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팀 동료, 코칭 스태프, 특히 감독님께 죄송한 마음이 크다, 고 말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단연 국제축구연맹, 피파, 이십 세 이하, 유이십 월드컵에서의 활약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그는 상대를 압도하며 황금재능을 보여주었고 한국은 이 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그는 한 골 마이너스 사 도움을 기록하여 대회 엠브이피인 골든볼을 수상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현재 A대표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파울루 벤투 감독 시절에는 충분한 기회를 받지 못했지만 실력으로 그것을 이겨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그는 게임 체인저로서 뛰어난 발끝을 선보였으며 현재는 클린스만 감독 아래 팀의 핵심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대회 동안 육 경기 모두 선발 출전하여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대회를 마친 그는 동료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함께 싸운 모든 선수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보냈습니다.
한국 축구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현재는 선수나 감독을 비난할 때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축구가 더 발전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하며 앞으로 더 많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저 또한 변화하고 발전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팬들께 미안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는 팬들이 원하는 축구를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발전하고 변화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양현준, 셀틱, 과 김지수, 브렌트포드 등 어린 선수들이 눈에 띄게 활약했습니다. 특히 이강인은 어린 선수들을 리드하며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그의 성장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이강인의 리더십과 성장은 한국 축구의 밝은 미래를 상징한다. 그는 막내에서 리더로 거듭나며 팀을 이끌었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모습은 뿌리 깊은 열정과 헌신의 결과이며 그가 어린 선수들을 이끄는 모습은 향후 한국 축구의 중심이 될 것임을 보여준다. 이강인의 이러한 성장은 우리에게 자부심을 주며 미래를 향한 기대를 안겨준다. 함께 이끌어나갈 그의 모습을 지켜보며 한국 축구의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키워가고 싶다.
클린스만호 주장 완장을 벗고 토트넘 캡틴으로 돌아간 손흥민이 십일 일 한국 시간 오전 영 시 홈에서 열리는 브라이턴 앤 호브 알비온과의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이십사 라운드를 준비한다. 손흥민은 십일 일 영 시에 예정된 카타르 아시안컵 결승전을 꿈꿨으나 사 강에서 탈락해 같은 시간에 펼쳐지는 브라이턴전에 나서 리그 십삼 호 골에 도전한다. 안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아시안컵에서 육 경기를 쉬지 않고 풀타임 소화한 손흥민을 브라이턴전 선발 출격시킬지 교체 투입할지 고민할 것으로 보인다.
이강인의 이야기는 오랜 시간 동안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막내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그는 대한민국 축구의 리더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가 쏟아낸 진솔한 말과 경기장에서의 열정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는 질타를 통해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은 그가 지닌 황금 재능과 더불어 리더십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그는 팀의 중심으로서 성장하고 어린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발전을 함께 지켜볼 것입니다.
이강인의 이야기는 그의 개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계속된 동기부여를 제공할 것이며 우리는 그의 발전과 성공을 응원할 것입니다.
토트넘은 팀 최다 득점자인 소니 없이 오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를 거뒀다. 리그에서 맨유와 이에서 이로 비겼고 브렌트퍼드를 삼에서 이로 눌렀다. 지난 삼 일 에버턴전에서는 이에서 이로 비겼다. 지난달 육 일 번리와의 에프에이컵 육십사 강전에서 일에서 영으로 이겼지만 이십칠 일 맨시티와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전에서 영에서 일로 져 탈락했다. 토트넘은 승점 사십사, 십삼 승 오 무 오 패로 리그 오 위를 달리고 있다. 선두 리버풀 십오 승 육 무 이 패 승점 오십일과는 칠 점 차이고 사 위 애스턴 빌라 십사 승 사 무 오 패 승점 사십육와는 이 점 차다.
손흥민은 득점왕에 도전한다. 손흥민은 올 시즌 리그 이십 경기에서 열두 골 오 도움을 기록하고 있다. 선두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과 엘링 홀란드, 맨시티 이상 열네 골. 삼 위 도미닉 솔랑케, 에이에프씨 본머스, 에이어 리그 사 위다.
홀란드와 살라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 손흥민이 컨디션을 잘 회복하고 리그에 복귀하면 득점 선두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 두 달여 부상 공백을 깨고 돌아온 홀란드는 득점 감각이 떨어져 있다. 지난 일 일 번리전에 복귀했고 육 일 브렌트퍼드전엔 선발에 나섰지만 골을 기록하지 못했다. 살라는 지난달 이 일 뉴캐슬전에서 두 골을 터뜨리며 득점 공동 선두에 오른 후 이집트 국가대표로 이천이십삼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나섰다. 지난달 십구 일 가나와의 조별리그에서 뛰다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 회복에 한 달가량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
울버햄튼 황희찬도 십일 일 오전 영 시 브렌트퍼드와의 홈경기를 준비한다. 황희찬은 올 시즌 리그 이십 경기에서 열 골 삼 도움으로 절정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히샬리송, 알렉산데르 이사크, 뉴캐슬, 콜 팔머, 첼시 와 리그 득점 순위 공동 칠 위다. 울버햄튼은 황희찬이 빠진 사이 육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일 패를 거둬 승점 삼십이, 구 승 오 무 구 패로 리그 십 위다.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 일 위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은 십일일 오전 다섯 시 릴과 홈경기를 대비한다. 피에스지는 리그에서 승점 사십칠, 십사 승 오 무 일 패로 단독 선두를 질주하고 있다.
독일 프로축구 분데스리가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도 십일일 오전 두 시 삼십 분 레버쿠젠과 원정 경기에 나선다. 뮌헨은 리그에서 승점 오십, 십육 승 이 무 이 패로 선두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 십육 승 사 무 승점 오십이에 승점 이 점 차 뒤진 이 위다. 뮌헨은 홈페이지를 통해 김민재의 복귀를 환영한다. 중앙수비수 김민재는 수요일 카타르에서 뮌헨으로 돌아왔다 고 반겼다. 뮌헨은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훈련장으로 복귀한 뒤 실내 자전거를 타며 개인 훈련을 하는 김민재의 모습을 소개했다.
뉴스는 유럽 최고의 리그에서 경쟁하는 한국 선수들의 초점을 맞추며 마무리됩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은 십일일 홈그라운드로 복귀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이십사 라운드 브라이튼 앤드 호브 앨비언전을 준비한다. 카타르 아시안컵 결승 진출을 꿈꾸면서도 손흥민은 올 시즌 십삼 호 골에 도전하기 위해 브라이튼과 맞붙는다.
한편 또 다른 대회에서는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황희찬도 같은 날 십일일 브렌트포드와의 홈경기에 출전한다. 이번 시즌 황희찬은 이십 경기에서 열 골 삼 도움으로 최고의 시즌을 보냈다.
또 한국의 바이에른 뮌헨 김민재가 십일일 바이엘 레버쿠젠과의 원정 경기에 출전한다. 분데스리가 순위 이 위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의 복귀로 수비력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